자, 65쪽부터 한번 일단 개념부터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페이지 65쪽. 일단 삼각형 내각의 합은 항상 180도. 그리고 삼각형의 외곽은, 자, 삼각형의 한 외곽은 어떻게 구하냐면 이웃하지 않은 외곽은 이웃하지 않은, 옆에 있지 않은 두 내각을 더하면 외곽의 크기가 나온다. 왜냐면 A, B, C 더해서 180도고 요거랑 C 더해도 180도니까 내가 A 더하기 B로 나와야겠지. 그래서 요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어. 삼각형 외곽. 자, 그 다음에 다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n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어떻게 구한다고요? 180 곱하기 n 빼기 2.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리면 삼각형이 n 빼기 2개가 나와요. 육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전부 그리면 삼각형이 n 빼기 2, 4개가 나오죠. 이 삼각형 하나하나가 180도니까 180 곱하기 n 빼기 2라는 공식이 생긴 거고요. 그럼 n각형의 외곽의 총합은 형원아, n각형 외곽의 총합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 외곽의 총합.
n분의 30, 아, 360.
외곽의 총합.
외곽의 총.
다각형의 외곽의 총합은 어떻게 구한다고요? 주하나, 외곽의 총합은
360.
항상 360도입니다. 다각형의 외곽의 총합은 항상 360도예요. 자, 그러면 65쪽에 보면 1번. 1번은 여기가 55도, X, 60도. 3개 더하면 몇 도 나와야 돼? 3개 더하면 몇 도?
180.
180도. 그리고 55랑 60 이항하면 X 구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X가 몇 도 나왔어?
65.
65도. 자, 이런 거 쉽잖아. 자, 1-1번도 마찬가지야. 이거 틀리면 안 되지. 자, 여기가 X도, 115도, 35도. 그럼 얘도 마찬가지잖아. 세 각을 더하면 X랑 35랑 115 더하면 180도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 X. 자, 둘이 더하면 몇 도야?
150도가 180도잖아요. X 더하기 150은 180. X는 150 이항시켜서 X는 30도다. 이런 거 틀리면 안 되죠. 1-1의 오른쪽 거는 하나가 직각 표시네. 그럼 숫자가 안 써 있어도 얘는 항상 90도잖아요. 그러면 얘가 90도니까 X랑 65랑 더하면 90도 나와야겠지. 얘는 90도니까 두 개 더해 90도. X는 65 이항시키면 25도다. 일단 1번 이런 식으로 세 각의 합이 항상 180도다 이용하는 문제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2번 문제. 2번 문제는 삼각형 외곽을 말하는 거네요. 그래서 자, 2번 문제 보면은 삼각형의 외곽, 여기가 40도, 45도, 이 외곽이 X입니다. 자, 삼각형의 외곽은 옆에 있지 않은, 이웃하지 않는 두 각의 합이다. 그냥 두 개 더하면 되잖아. X는 40 더하기 45. 그래서 85도. 맞죠? 이거 틀린 사람 없지? 두 번째 것도 자, 외곽이 125도란 말이야. 55도하고 X. 삼각형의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이다. 55 더하기 X가 125도. 그럼 X는 55 이항하면 되잖아요. X는 그러면은 70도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고요. 자, 2-1번도 똑같이 하면 되지. 자, 이렇게 삼각형 있고요. 얘가 X입니다. 80도, 65도. 삼각형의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옆에 있지 않는 두 각을 더하면 된다. 80, 65 더하면 X 나온다는 소리잖아. 몇 도야? 145도 나올 거고요. 마지막 옆에 거는 자, 삼각형의 외곽을 100도라고 할 때 자, 여기가 X도고 여기가 50도입니다. 그럼 얘가 100도니까 요 내각은 몇 도인 거야? 80도죠, 80도? 내각, 외각 더하면 항상 180이니까 여기 80도. 그러면 X가 외곽이니까 X는 80 더하기 50이다. 130도 나오겠죠. 이렇게 65쪽 문제들을 풀 수 있습니다. 삼각형의 내각과 외곽.
정리됐습니까? 그 다음은 66쪽. 자, 66쪽 내용을 보면, 자, 66쪽 보면은, 자, 칠각형에 대해서 다음을 구하시오. 자, 3번. 칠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리면 삼각형이 n 빼기 2개, 7 빼기 2개 해서 5개 생겨요. 한 삼각형이 세 각의 합이 180이니까 180도짜리 삼각형이 5개 생긴다고요. 이게 몇 도야 그러면? 900도죠. 900도. 900도가 나온다. 그래서 칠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900도가 나와요. 정리됩니까? 자, 3-1번도 봅시다. 지금 틀린 것들 다 체크하면서 가고 있지? 자, 3-1번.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리면 삼각형이 몇 개가 생기냐? 자, 12각형이니까 한 꼭지점의 대각선 개수는 12. 자, 삼각형이 12 빼기 2개. 10개 생기잖아. 10개. 10개. 그럼 내각의 총합은 180도짜리가 10개 생기니까 1800도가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내각의 총합 구할 수 있습니다. 요거 연습 문제 풀 때부터, 예제 문제 풀 때부터 공식을 제대로 알아야, 그래야 이제 뒤에 있는 실전 문제들을 풀 거 아니야. 자, 4번. 사각형입니다. 사각형에서 내각의 총합은, 이건 알잖아. 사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360도니까 x 더하기 75 더하기 115 더하기 90은 360이다. 맞아요? 그러면 다시 계산해봐. 틀린 사람들 다시 계산해봐. 그러면 좀 이따 물어볼 거니까 x 다시 계산해보세요. 틀린 학생들. 120, 100, 100, 100, 115, 100.
80도 나오면 되겠지. 80도. X는 80도. 자, 4-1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오각형. 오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몇 도냐? 자, x 더하기 110 더하기 105 더하기 125 더하기 100. 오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180 곱하기 5 빼기 2잖아. N 빼기 2, 5 빼기 2. 그래서 180 곱하기 3 하면 540도입니다. 그래서 다 더하면 이거 계산해보세요. 그럼 x 몇 나오나? X 110, 105, 125, 100. 다 더하면 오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540도 나옵니다. 180 곱하기 3에서 4-1번. 계산 안 된 사람들 계산 빨리 해봐요. 더하기만 하면 되잖아. 더하기 빼기만 하면 되잖아. 나왔어? 다 더하면 몇이에요? 계산해봐. 그렇게 더하면 되지. 나머지 다음 거 틀린 거 잠깐 보고 있어봐. 더하기 다 더해보세요. 뭐. 쭉 더하면 되잖아. 몇 나오나.
자, 더해줘. 하나씩 더해 쓰면 되잖아. 더해 쓰고, 그 다음에 이거 더해 쓰고, 하나씩 더해 쓰면 되잖아요. 얘는 숫자 4개 더하면 되잖아, 그냥. 하나씩 하나씩 더해. 얘 둘이 더하고, 그 다음 거기다 얘 더하고, 하나씩 더하면 되잖아. 얘 둘이 더하면, 얘 둘이 더하면 몇인데? 얘 둘이 더하면 몇이에요? 어? 또 해요. 얘 둘이 더하면은 215, 215에다 얘 더하면은 얘 더하면 몇이라고 그래요? 거기다 이거 더하면은 그럼 이거 맞, 어? 얘 둘이 더한 게 뭐라고 했어? 그럼 거기다 100 더하면은 그래서 이게 x 더하기 440은 540이니까 x는 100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5번. 자, 5번. 정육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총합은 어떻게 한다고요? 180 곱하기 육각형이니까 602 하면 되잖아요. 180 곱하기 4 하면 180 곱하기 4 하면 몇 나와요?
720.
720입니다.
그러면 정육각형의 한 내각이면 정육각형이면 6개 각이 다 똑같은 거니까 720 나누기 6 하면 되잖아요. 몇 도 나온다?
120.
한 각이 120도가 나옵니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정팔각형도 해보자. 정팔각형 어떻게? 180 곱하기 8 빼기 2. 팔각형이니까 180 곱하기 8 빼기 2. 그럼 180 곱하기 6 하면 되잖아요. 180 곱하기 6 하면 몇 나와요? 몇 나와요?
1080. 1080.
1080? 1080 나옵니다. 그러면 한 내각의 크기는 이게 정팔각형이니까 1080 나누기 8 하면 되잖아요. 그럼 8 1은 8, 8, 3, 24, 8, 5, 40. 그래서 135도 나오면 되겠지. 1080 나누기 8에서. 자, 이게 5번 문제였습니다. 자, 6번도 봅시다. 자, 6번 문제. 자, 6번 오각형이야, 오각형. 자, 오각형이 하나, 둘, 셋, 넷. 오각형에서 5개 외곽이 있습니다. 95도, 50도, 80도, X도, 85도. 그러면 외곽의 총합이 아까 항상 몇 도? 360도. 그래서 X 더하기 80 더하기 50 더하기 95 더하기 85 하면 360도가 나와야 된다. 그러면 X 구할 수 있잖아요. X 몇 나와요? 계산하면 X는 50 나오겠죠. 자, 그럼 6-1번은 얘는 육각형이네. 자, 육각형도 똑같아요. 자, 외곽의 총합 70도, 65도, 55도, 60도, X도, 70도. 다 더해서 360도잖아. 그래서 순서대로 더해볼까? 이렇게 순서대로 더해볼까? X 더하기 60 더하기 55 더하기 65 더하기 70 더하기 72. 외곽의 총합 항상 360도 나와야 된다고요.
그럼 이게 두 개 더해서 115도. 두 개 더하면은 100, 6, 7, 80도. 두 개 더하면 140도. 더해서 320도. X 더하기 320도가 360이다. 그러면 X를 구할 수 있겠죠. 됐습니까? 외곽의 총합은 항상 360도예요. 자, 이게 6번 문제였어요. 6번, 6-1번. 아이고. 자, 7번 봅시다. 7번. 7번. 정팔각형. 자, 외곽의 총합. 다각형의 외곽의 총합 항상 360도. 그러면 정팔각형이었으니까 8로 나누면 되잖아. 360 나누기 8. 몇 나와요? 8, 4, 32, 8, 5, 40. 45도겠죠. 자, 7-1번도 정 12각형의 외곽의 총합은 360도. 그러면 한 외곽의 크기는 12각형이니까 160 나누기 12 하면 되잖아. 30도 나오겠네요. 한 외곽은 30도. 자, 8번. 한 외곽이 72도면 외곽의 총합이 항상 360도니까 360도를 n으로 나눴더니 72도가 나왔다. 그럼 360 나누기 n은 72도다. 다시 말해서 n값 구하려면 360 나누기 72 해보면 되잖아요. 5죠, 5. 그래서 이름이 정오각형입니다. 정오각형. 그럼 그 옆에 것도 마찬가지로 한 외곽이 60도면은 360 나누기 n에서 60도 나와야 되잖아요. 360 나누기 n에서 60도 나와야 되죠. 그러면은 360 나누기 60 해보면 n값 구할 수 있잖아요. 6이죠, 6. 그러면 이름이 정육각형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게 8-1번까지 67쪽까지 한번 정리해봤어. 지금 한 요 공식들을 이용해서 이제 뒤에 문제들을 풀었단 말이야. 자, 그러면 68쪽에 68쪽에 아이고, 어떻게 해야 되니? 자, 1번 문제 보면은 1번 문제는 자, 68쪽입니다. 1번 이거 세 각의 합이 2x랑 x 더하기 5랑 55도랑 세 각의 합이 180도이다 이용하는 거잖아. 그럼 2x 더하기 x 더하기 5 더하기 55는 180이다. 계산하면 되잖아요. 3x 더하기 60은 180. 그러면 3x는 60 넘어가서 120. 양변에 3으로 나누면 x는 40도. 계산할 수 있죠. 1차 방정식. 세 각의 합이 180도이다. 그러면 2번 같은 문제는 어떻게 풀면 돼? 2번. 효연아, 2번 어떻게 풀었어? 2번 문제. 이렇게 생각하고 잠깐 쉴게요. 2번 문제 어떻게 풀었어?
모르겠.
자, 각 A가 각 A 크기 구하라며. 각 A를 X라고 해. X라고 해. 그러면 각 A가 B보다 50만큼 작대. B보다 50만큼 작대 얘가. 그럼 반대로 얘가 X면 B는 뭐라고 적으면 되냐? 풀어서 맞았다며. 어떻게 풀었어?
저번 주에 이거 어떻게 하나?
야, 말이 되냐? 지금 저번 주에서 뭐 어떻게 푸는지 모른다는 게 말이 되냐? X야. B가 A보다 50만큼 작대. 아니, A가 B보다 50만큼 작대. 그럼 누가 큰 거야? A가 큰 거야? B가 큰 거야?
2요.
얼마나 큰 거야?
50.
그럼 B에다 뭐라고 적으면 돼?
X 플러스 50.
그래, A가 X고 B가 50 더 크니까 X 플러스 50이잖아요. 그럼 3개 더해서 X랑 X 더하기 50이랑 70이랑 3개 더해서 180이다. 2x 더하기 120은 180. 이항시키면 2x는 60, x는 30. 이런 식으로 우리 방정식 이용해서 풀 수 있습니다. 조금 쉬었다 합시다.